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퍼스트라이드 감독 남대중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번이 저희 퍼스트라이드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인데요. 그래서 더더욱 어, 다른 것보다 더 특별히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아무쪼록 어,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시고 또 이번 주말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곧 스크린을 통해 보게 되실 저희 퍼스트라이드의 주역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강하늘 강하늘!
예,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영화 보셔야 되죠? 네. 아주 즐겁고 재미난 영화 퍼스트라이드에서 정태성 역할 연기한 강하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아, 여러분 제가 올 한 해 어, 거의 매달 작품이 공개가 되면서 무대 인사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네, 올해 이제 끝났습니다. 저의 이제 무대 인사가 오늘 이제 요 타임으로 거의 끝나게 되고 이제는 거의 한 일 년 동안 무대 인사가 없을 것 같은데 어, 여러분들 이렇게 어, 이렇게 퍼스트라이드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어, 여러분들 이제 영화 보셔야 되니까 어, 아주 아주 즐겁고 재미날 영화입니다. 어, 이렇게 영화 이제 여기서 앉아서 보시는 분들 말고 이제 또 이게 관마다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또 계세요. 어, 그분들한테도 어, 올 한 해 너무 고생했다고 얘기 드리고 싶고, 네, 고생 많으셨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관에서 영화 보신 분들도 재밌게, 즐겁게, 편안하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자리 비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근범 역할을 맡은 강영석입니다. 아유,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와주시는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 재밌으셨다면 주변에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맛있는 거 드시고 행복한 하루, 행복한 주말 끝까지 잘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비아 역의 강지영입니다. 어, 이렇게 주말 저녁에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네, 오늘 마지막 무대 인사예요. 저도 이렇게 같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고, 네, 여러분 영화 재밌게 보시고 많이 웃으시고 오늘 하루 행복하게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기 전에요. 좀 더 가까이서 어, 인사 나누고 어, 가겠습니다. 배우분들 어, 다녀오세요.
예.
출발! 인사드리고 오세요. 네.
네, 이거 좀 이따 찍어드릴게요. 좀 이따 찍어드릴게요.
네, 배우분들과 인사 나누실 때요. 어, 사진 찍고 싶으시겠지만 사진보다는 동영상, 동영상 셀카.